대박. 오늘 관객 분위기 너무 좋다고 저희 작가님이 귀에다가 바람을 주셨어요. 저한테 와서 너무 간지러운데 뭐라고 말씀하실지 잘 모르겠지만 그래도 좋습니다, 좋습니다. 자, 우리 오랜 기간 또 기다리신 만큼, 그리고 여러분들도 어제부터 정말 오래 기다리셨지만 지금 막 입장하시는 분들은 거의 한 10시간 가까이 밖에서 기다린 걸로 알고 있거든요. 지금 입장 중이신 분들도 다시 한번 좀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왕 입장하시고 또 특히 어제 밤에 오신 분 아까 계시잖아요. 어제 저녁에 오셨다 그랬나요? 아버지 어젯밤 11시? 어제 오셨어요? 여기 언제 오셨어요? 오늘 몇 시? 오늘 오셨어요? 어제 11시 오셨고 여기는 언제 오셨어요? 오늘 몇 시에 오셨어요? 오늘 오전 10시에 오셨어요? 어젯밤 11시에 오시고, 야, 어젯밤 11시에 오신 분, 이 얼음을 작가님 드리려고 어젯밤 11시에 오신 분 어디 계세요? 아, 아버님 여기 하나 드시고. 어젯밤, 야, 씨, 어제 오후에 오신 분, 야, 대단하시고. 그리고 오늘, 근데 잠깐만, 어젯밤 11시? 그러면 좀 주무시고 여기 앉으셔도 똑같을 것 같은데, 어제 오시나 오늘 오시나? 이 오늘 오전 11시, 10시에 온, 아까 그, 지금 두 번째 주 지금, 9시, 9시. 맞아, 여기 하나 드세요. 와서 이거 드시고 좀 모든 응원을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.